최근에 A매치에서 토트넘 선수들의 경기를 보면 왜 토트넘이 현재 프리미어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는지 이해하기 쉽습니다. 손흥민의 리더십이 세계적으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그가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임을 아무도 부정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프리카 출신의 선수들이 프리미어 리그에서 경기하고 있는 동안 다른 국적의 선수들은 아프리카를 떠나 아프리카 국가들컵 예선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이 대회에 대한 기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 대회에 주목하는 이유는 주로 토트넘 출신의 두 선수 때문입니다. 토트넘이 현재 프리미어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브 비수마와 파페 사르가 아프리카 국가들컵에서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모하메드 살라, 아프리카 최고의 선수로 수식받는 선수가 좋은 체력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대회가 이전보다 훨씬 더 흥미롭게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사람들은 이 선수들이 어떻게 행동할지, 대회에서 무엇을 이룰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네갈 출신의 축구 전설이 파페 사르와 손흥민 사이에 유사점을 찾아냈기 때문에 현지 축구 팬들은 놀라고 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우리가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의 매스컴은 국가대표 경기에서 훌륭한 성능을 보인 토트넘 선수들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온라인 스포츠 뉴스 사이트인 골.com은 토트넘 선수들이 이번 시즌 프리미어 리그에서 1위를 달성하는 데 기여했으며 국가대표로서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특히 토트넘을 주로 취재하는 기자 그레그 스토바트는 토트넘 시스템의 긍정적인 영향 때문에 토트넘 선수들이 국가대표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을 주장했습니다. 그는 모든 기술이 전반적으로 향상되었지만 가장 두드러진 변화는 경기에 대한 태도와 팀원에 대한 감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레그는 이 모든 변화가 팀 캡틴 손흥민의 리더십 덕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손흥민의 리더십 덕분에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이 피파 랭킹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성적을 유지하면서도 칠레 대표팀을 4대0으로 압도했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따라서 손흥민의 리더십과 팀원들의 뛰어난 플레이 덕분에 마법 같은 손 효과가 프리미어 리그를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레그는 우리가 앞으로 토트넘 선수들의 뛰어난 플레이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점으로 토트넘의 전설인 바와 함께 TV 해설가로 활동하고 있는 게리 리니커는 시즌이 진행됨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이 여전히 매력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이번 시즌 놀라운 성과를 보이고 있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노력이 그 중에서도 특히 눈길을 끌었습니다. 부대장 메디슨부터 로메로, 비수마와 드비를 성공적으로 치른 우트 베이코스트까지 국가대표로 선발된 선수들이 주목할 만한 플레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나는 이들 선수들이 토너먼트로 돌아왔을 때 이렇게 뛰어난 성적을 유지한다면 토트넘이 이번 시즌 프리미어 리그를 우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이유는 축구선수 생활을 마치고 축구 TV 해설가로 활동을 시작한 후 오랜 시간 동안 토트넘이 우승할 수 있다는 징후를 전혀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매 시즌 토트넘은 새로운 감독을 뽑거나 선수를 많이 영입하여 상황을 바꿔왔지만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은 다릅니다. 이번 시즌 토트넘은 새로운 감독과 팀장을 선임하면서 토트넘 팀 역사에서 전례 없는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 큰 변화를 자신들의 장점으로 바꾼 이유는 감독, 팀장, 선수들이 모두 결속력을 발휘한 결과입니다. 이런 이유로 토트넘이 달의 감독 및 달의 최우수 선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들이 현재의 좋은 모습을 계속 유지하며 토트넘을 이끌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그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자 영국에서 가장 큰 축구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시즌 토트넘이 우승할 큰 기회가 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단지 토트넘이 경기에 집중한다면 당연히 우승할 수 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토트넘이 1위를 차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득점 랭킹에서도 최고가 되기를 바라며 게임 내에서의 득점자 리스트를 선두로 하는 것을 바랍니다. 한편 영국 신문인 텔레그래프는 파페 사르가 이번 시즌 토트넘의 보물이 되고 있으며 그의 모국인 세네갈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최근 세네갈의 한 신문은 파페 사르가 국가대표로 활약하는 모습을 보도하며 이 정보에 따르면 사르가 아프리카 국가들컵을 앞두고 연습에서 탁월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 신문은 사르가 즐거운 분위기를 유지하면서 세네갈의 젊은 선수들과 노련한 선수들 간의 결속력을 강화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노력 덕분에 훈련장에서는 항상 웃음소리가 가득하고 선수들은 친절하고 밝은 결과적 사고로 연습을 진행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세네갈이 다가오는 대회에서 놀라운 성과를 낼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전 시즌에 비해 사르는 크게 변했으며 이 변화가 그의 소속팀인 토트넘에서 받는 긍정적인 영향 때문이라고 관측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는 사르가 계속해서 세네갈을 이끄는 리더로서 기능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세네갈의 한 전설이 스포츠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세네갈 대표팀의 분위기가 이전과 조금 다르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그는 팀의 상승세가 사르의 긍정적 사고력 때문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사르가 지금과 같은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은 토트넘의 리더인 그의 동료 손흥민의 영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의 긍정적 태도, 리더십 그리고 그가 다른 선수들에게 돕는 의지가 사르에게 영향을 끼쳤으며 이것이 세네갈 대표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했습니다. 그 후 그는 손흥민과 사르 사이에 많은 공통점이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사르를 자신의 후계자로 보는 이유를 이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사르가 국제대회뿐만 아니라 내부 대회에서도 앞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에 대한 기대를 나타내었습니다.
세네갈 큰 변인으로부터 이런 칭찬을 받으며 사람들은 사르가 세네갈의 중심 선수가 될 수 있을지, 그리고 그의 롤모델인 손흥민처럼 세계 최고의 선수가 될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스트라이커로 전환되어 한 달 동안에 6골을 넣어 놀라운 득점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는 9월 최우수 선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비록 그의 뛰어난 공격 능력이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이번 시즌에서 그보다 더 주목받는 것은 그의 리더십 능력입니다. 23시즌부터 손흥민은 토트넘의 팀장으로서 국가대표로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탁월한 리더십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측에서 전해진 얘기에 따르면 손흥민이 팀원들에게 주는 대부분의 조언은 정신적 측면을 위주로 한다는 것이다. 이로 인해 토트넘이 패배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경기에서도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나는 손흥민의 현재 폼과 사고방식을 고려하면 그가 훌륭한 코치나 감독이 될 가능성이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멋진 감독이 되려면 개인적인 기량뿐만 아니라 필요한 품성과 선수들의 정신적 발전을 촉진시킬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가 은퇴하게 된다면 우리는 프리미어 리그의 첫 한국인 감독 그리고 아시아인 첫 감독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선수 생활이 아직도 오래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면 나는 그가 현재처럼 뛰어난 시즌을 계속 이끌어 갈 수 있기를 바라고 그 이후에는 그의 아버지처럼 탁월한 감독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질문은 손흥민이 계속해서 현재의 탁월한 모습을 유지하고 프리미어 리그의 첫 아시아인 감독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의 발걸음을 지켜볼 것입니다. 그의 행보는 분명 강력하고 진정성 있는 리더십을 보여주며 그는 그것을 계속 보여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